양군입니다. <laughs> 중고차를 샀어요. 모닝인데 최대한 싸게 싼 걸로 해서 2009년식 샀습니다. 요놈인데요. 연식이 있긴 한데 키로수가 7만밖에 안 되고 엔진이나 미션 상태가 괜찮더라고요. 뭔가 기분이 좀 새롭네요. <laughs> 참. 그 전에 회사 차를 계속 타고 다니니까 주말에나 그럴 때 일이 있으면 차를 놓고 가야 되기 때문에 제대로 쓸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쏘가 같은 거 잠깐씩 한다 그래도 5, 6만 원 금방금방 나가고, 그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차라리 그냥 싼 거라도 내 차를 사서 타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샀습니다. 우리 아들 데리러 가거나 그럴 때, 꼭 필요하니까요.